안녕하세요. 회생파산 전문 법률사무소 태안입니다. 개인회생을 상담하다 보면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적지 않습니다.
저는 안 될 것 같아서요. 조건이 안 맞는다고 들었는데요.
개인회생이라는 제도가 훌륭한 제도임은 분명합니다만 누구에게나 적용될 수 있는 제도는 아닙니다. 정해진 조건을 충족해야만 신청이 가능하고 조건에 해당되지 않으면 다른 방법을 찾아야 할 수 있죠. 그래서 오늘은 상담 현장에서 자주 나오는 사례들을 중심으로 개인회생을 신청할 수 없는 다섯 가지 대표적인 경우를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개인회생은 내가 진 모든 채무를 합친 금액이 너무 크면 신청할 수 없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현재 기준으로 무담보 채무는 십억 원 이하, 담보 채무는 십오억 원 이하여야 하는데요. 이 금액은 원금과 이자를 포함한 금액입니다. 따라서 원금이 오억 원이더라도 오랜 기간 연체돼 이자가 불어나 십일억 원이 되었다면 개인회생을 할 수 없습니다. 생각보다 이 기준에 해당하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채무 전체를 정확히 계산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개인회생은 지속 가능한 소득이 있어야 신청할 수 있는 제도입니다. 지금은 돈이 없지만 곧 벌 계획입니다. 이런 말만으로는 회생법원을 설득하기 어려운데요. 소득이 전혀 없거나 입증할 수 없는 경우, 또 소득이 너무 적어서 최저생계비를 뺀 가용소득이 남지 않는다면 개인회생 절차가 개시되지 않습니다. 다만 현재 소득이 없더라도 가까운 시일 내에 구체적으로 소득을 벌 수 있는 상황이라면 괜찮습니다. 예를 들어 근로계약이 체결돼 있고 회생신청 직전 일, 이 개월이라도 급여 수령 내역이 있다면 신청 가능합니다. 따라서 상담 시점에는 소득이 없어도 괜찮습니다만 신청일 기준으로 소득이 있어야 하므로 상담을 통해 개인회생을 준비하시면서 직장 또는 아르바이트를 구하시면 충분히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이건 다소 전문적인 내용인데요. 형사벌금, 추징금, 일부 세금, 과태료 등은 개인회생으로 탕감되지 않습니다. 이걸 비면책 채권이라고 부르는데, 예를 들어 추징금 삼억 원 외에는 채무가 전혀 없다면 개인회생을 하더라도 감면되는 채무가 없으므로 무의미합니다. 다만 비면책 채권이 일부 있지만 대출금이나 카드값 등 다른 채무도 함께 있는 경우 그 채무에 대해서는 회생을 통해 면책받을 수 있으므로 구체적인 상담을 받아보셔야 합니다. 개인회생 재신청 문의가 급증하는 가운데 상담 중 많이 혼동하시는 부분입니다. 과거 개인회생으로 면책을 받은 경우 다시 신청하려면 기간 제한을 받는데요. 개인회생 면책 결정 이후 오 년이 지나야 하는데 주의할 건 신청한 날이 아니라 면책 결정을 받은 날로부터 오 년이 지나야 한다는 점입니다.
그렇다면 오 년이 될 때까지 아무것도 하지 말고 기다려야 하는 건지 답답해 하시지만 그건 아닙니다. 개인 워크아웃 등 대안 제도가 있으니 상황에 맞는 선택이 필요합니다. 돈은 없어도 집은 있어요. 아파트 분양권이나 지산센터는 있는데 현금이 없어서 힘들어요. 이런 상황에 계신다면 채무보다 재산이 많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개인회생에서는 재산이 채무보다 많으면 그 재산을 처분해서 갚는 것이 더 합리적이라고 판단합니다. 그렇다고 회생을 하면서 모든 재산을 무조건 처분해야 하는 건 아니고 청산가치가 높아진 만큼 일부 재산을 처분해야 할 수 있는데요. 주식이나 부동산 투자 실패로 원리금 부담은 큰데 매각은 어려운 상황에 놓인 분들이 많죠. 요즘 같은 시기에 개인회생을 고려하신다면 면밀하게 처분 전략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생각으로는 안 될 것 같아도 실제 상담을 해보면 신청 가능한 조건이 숨어있는 경우도 많습니다. 개인회생이 고민되신다면 법률사무소 태한 무료 상담을 통해 정확한 판단을 받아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지금까지 회생파산 전문 법률사무소 태한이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